Hi.
Hi? 뭐죠? 오늘은 이렇게 야생으로 나를 초대했어.
저도 있어요.
어, 그러네? 마플도 있네, 이젠.
오호호호.
뭐야, 오늘 뭐 퓨전인가? 오늘 퓨전 야생 버전.
아니요, 오늘 좀 특별하게 뭐 좀 하려고.
아니, 어? 뭔데요?
오늘 마피아 게임.
내가 알고 있는 그 마피아인가? 내가 알고 있는 그 마피아는 분명히 사람이 여러 있어야 되는데 두 명밖에 없죠? 장난합니까?
마피아 게임.
아니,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laughs>
지금 둘 중에 한 명이 마피아인데 뭔 마피아야, 지금. 아, 이건 뭔데, 이거?
한번 눌러봐요, 게임 시작.
이거 누르면 시작이야? 불안한데? <laughs> 아, 이상한데? 게임을 시작합니다. 저기요? 왜 이렇게 거창한 거야?
거창.
아, 사님.
오, 웅터님!
아니, 이걸 알고 있으면 어떡해.
가까이 오지 마시죠.
아니, 잠깐만, 이걸 알고 있으면 어떡해.
네, 가까이 오지 마시죠.
선생님, 당연히 마플님이겠지.
이리 오시죠.
뭐야? <laughs> 뭐야?
형사네, 형사였네.
저기 지금 장난합니까?
아, 뭐?
아니, 지금 뭐 하는 거야? 야, 의사하고 경찰하고, 어?
<laughs>
마피아하고 다 내가 하네? 야, 지금 장난. 일로 와. 아, 모든 지역이 결정됐어? 뭡니까, 그럼 당신은 도대체? <laughs> 당신은 뭐예요? 목표에 따라 게임을 진행해주세요. 어떤 목표인데? 아니, 지금 나 혼자 다 하는 거 아니야, 지금. 왜 관전자가 많이 뿐인데? 카운터, 뭐야, 이거 잠깐만. 카운터님은 살인마입니다. 다른 플레이 직업을 이해할 수 있도록 모든 플레이어를 제거하세요. 형사 총기를 쏘고 있으며 살인마는 위협을 자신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살인마를 다 체포하세요. 살인마를 공격한 플레이어를 치료할 수 있습니다. 살인자에 잡힐 때까지 다른 플레이어를 구원해 보십시오. 살인자 위치 무기능할 수 있으며 형사와 살인마를 체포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낡은 총, 총알, 의료킷, 조사용 도구. 조사용 도구는 뭔데? 왜 깃털이야 이건? 저기요, 이제 뭐하죠?
네.
아니, 나는 마피아인데 죽일 사람이 없어. 어?
<laughs> 네.
그리고 난 형사인데 내가 마피아야. 나는 찾았어. 이 형사를 나는 죽여야겠네? 근데 의사야 나는. 내가 형사인데 내가 자살을 해도 나는 의사로 치료를 할 수 있고, 탐정인데 나는 나를 알아볼 수 있어. 안 해? 지금 나 혼자 뭐 하라는 거야 지금?
아, 이거 뭐야 이게?
진짜.